요즘 사회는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고요. 청주시의원이 된다면 우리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잘 청취하고 전달하고 조율하는 그런 열심히 하는 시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청주일보 제임스TV 호스트 이성재입니다. 오늘은 4월 5일 보궐선거 국민의힘 후보로 선출된 이상조 후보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야, 축하드립니다.
네.
네. 오늘 4월 5일 청주 나선거구에서 보궐선거가 있는데요. 5대 1의 <laughs> 경쟁을 뚫고 네, 후보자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네, 구독자 우리 청주일보 제임스TV 소감 느낌 한마디 해주시죠.
예, 요번에 그 서울, 경기, 강원, 충청 이쪽 전체 지역에서 재보궐선거가 저희 한 군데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깨가 무겁고요. 또 굉장히 중요한 선거잖아요. 그래서 더욱 어깨가 무겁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우리 마을에 행복한 그 시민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공약 준비해서 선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게 미니 총선에 <laughs> 하다 보니까 어깨가 아이고야 무거우시구나. 네. 이렇게 시의원으로 출마한다고 했었을 때 가족이라든지 주위의 친구들 반응은 어땠나요?
네. 왜 힘든 길을 가느냐 이런 분도 있었고요.
네.
하지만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잘했다, 이런 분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음. 음. 네. 우리 이상조 후보님은요, 다락방의 불빛을 통해서 정말 많은 우리 시민들에게 행복을 전달해 주었기 때문에 가족들의 약간의 우려는 있지만 상조, 넌 할 수 있어! 나가봐! 이렇게 더 많은 푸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나선거구잖아요. 네, 여기가 약간 좀 원도심인데 이 나선거구에 대한 어떤 계획, 마스터 플랜은 뭔가요?
네네네. 우리 그 나선거구는 중앙동, 성안동, 탑대성동, 그리고 금천동, 그리고 명암, 산성, 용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행정동으로 그렇고요.
네. 네.
법정동으로는 18개의 동입니다. 예.
네.
그래서 원도심과 그리고 아파트 단지가 이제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라서 각각 다른 두 개의 계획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원도심은 지금 활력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원도심에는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공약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아파트 단지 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젊은 층이다 보니까 행복을 추구하는 이런 경향이 많습니다.
음.
워라밸 이런 말도 굉장히 유행했지만, 그래서 그런 행복이나 복지 이런 쪽으로 우리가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공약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아, Two track으로 간다고 하시는데요.
네.
첫 번째는 원도심 활력을 인해서 우리 이상조 후보님의 대표 문화예술을 통해서 행복 뿜뿜, 사랑 뿜뿜 전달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젊은 주거 분들을 위해서 행복, 복지를 많이 이렇게 신경 써 주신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우리 유권자 시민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시죠.
네. 예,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행복을 추구합니다. 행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헌법에도 행복 추구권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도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들이, 우리 시민들이 행복하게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이, 우리 시민들이 행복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또 당선이 돼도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헌법에 보장된 행복 추구권, 정치는 시민들의 행복을, 삶을 영위하도록 돕는 역할, 우리 지역민들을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발로 뛴다고 하는 우리 이상조 후보님, 많은 관심과 사랑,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